시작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그거 하얀 거를 눌러야 돼.
또 하얀 또 눌러야 돼.
응, 그래야 돼, 이제.
또 정상을 됐어. 응. 됐죠?
끈 거 아니에요? 끈 거 같은데? 됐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아내와 함께 설 인사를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말, 말하네. 아, 우리 민족에게 가장 경사스러운 명절이 설인데 아, 섭섭한 설날이 되었습니다. 에, 가족, 친지들이 함께 모여 어, 묵은 해를 떠나보내고 새해의 복을 서로 빌며 덕담을 나누는 가족 공동체의 날이기도 한데 몸은 가지 못하고 마음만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나지 못하니 그리움은 더 애틋해지고 가족의 행복과 건강을 바라는 마음은 더욱 절실해집니다.
음. 가족에게 뿌리는 말의 씨앗으로 우리는 덕담이라는 걸 합니다. 덕담의 이야기 꼭 전해주시는 안부 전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추석에 이어 이번 설에도 어, 고향을 방문하지 못하신 어, 국민들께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일 년을 생각하면 국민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설 연휴에도 방역에 노심초사하실 방역진과 의료진들께도 어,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송구영신 말 그대로 어려웠던 지난 날을 털어버리고 새해에는 마스크를 벗어도 되고 장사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일상을 되찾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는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설날 아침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거
네.
편집하면 될 것 같아요. 새로 해야 될까요? 아, 잘라 중, 중간 부분을 잘 살리면 되겠네요.